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은 6장과 7장에서 나오고 있는 세 가지 심판에 대한 내용들을 좀 깊이 더 들어가서 생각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세 가지 심판 시리즈에 대해 살펴볼 때 여섯 가지가 이 심판 시리즈를 우리가 통하여서 알게 되면 깨닫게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 여섯 가지를 먼저 살펴보고 시작하도록 합시다. 첫 번째 보면요. 첫 번째 우리 같이 읽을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세상에 임하는 재앙은 자연 발생적이며 우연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아멘. 맞습니다. 예. 우리가 4장에 있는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심판이 시작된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두 번째 내용입니다. 두 번째 내용 같이 읽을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세상의 심판 주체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그분만이 인을 떼시기에 합당하시다. 예, 맞습니다. 아멘입니다. 예, 그리스도만이 인을 떼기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다른 이는 인을 떼지 못합니다. 세상의 심판은 누구로부터 오냐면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 옵니다. 그러나 그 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떼시며 그분은 합당하십니다. 합당하단 말이 의미가 뭐라고 그랬죠? 그분은 자체적으로 권능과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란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완성시킬 수 있는 능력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내용 봅시다. 세 번째 내용 같이 읽을까요? 시작. 심판의 대상은 신자가 아닌 세상이다. 아멘. 맞습니다. 네 번째 봅시다. 네 번째 내용은요. 시작. 심판의 목적은 죄를 없이 하며 불법과 불의를 멸하는 것이다. 아멘. 사실 저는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내용을 더 마음에 가슴에 더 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할 때 심판의 목적에 대해서 우리는 자꾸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계시록을 볼 때마다 사람들이 잘못 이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판의 목적은요, 분명하게 죄를 없이 하며 불법과 불의를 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심판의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다리는 것이에요. 언제요? 우리가 육신을 벗고 죄의 몸을 벗어날 때를 기다릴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불의와 악이 멸하는 것을 우리는 보고 싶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주님 오신 것을 사모하는 이유예요. 단순히 와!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구역 모임 때마다 지금 천국에 대해 살펴보고 있잖아요. 여러분 천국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뭡니까? 그분이 계신 곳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계신 곳이에요. 천국에 왜 갑니까? 그분을 만나러 가는 것이에요. 그곳에 단순히 우리가 병이 안 들고 편안하고 또한 거기서 쉼을 누리고 또한 우리가 거기서 아픔이 없고 고통이 없고 이런 것들이 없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더 중요하고 더 귀하고 더 복된 것은 뭐냐면 그곳에 주님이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곳이라는 것이, 그분과 영원히 함께 사는 것이 그 성경이 말하는 천국의 의미입니다.
즉 우리가 주님의 오심을 고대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땅에 사는 것이 고달픈 것 사실이죠. 힘든 것 사실이죠. 근데 우리가 왜 인생이 힘들고 고달프냐면 다른 문제가 아니에요. 죄 때문에 그래요. 타락한 인간의 마음들 때문에 그렇고 우리가 죄의 몸을 입기 때문에 끊임없이 인생 속에서 고민과 염려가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힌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때문에 살고자 하는 마음들과 육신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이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 충돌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복잡하게 하며 우리 삶을 괴롭힌다는 것이, 그래서 죄가 없고 불의가 없고 악이 없는 세상이 온다면 우리는 그런 염려와 걱정과 근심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세상의 모든 불의와 악을 멸하신 다음에 우리는 영원히 그분과 함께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오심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내용 보도록 합시다. 같이 할까요? 시작. 세상의 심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의 목적이며 구원의 완성이다. 아멘. 세상의 심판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의 목적이에요. 세상의 심판은 그냥 어쩌다 보니까 되는 것이 아니에요. 시간이 되었으니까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목적이 뭐냐면 세상에 종말을 하고 구원할 자를 구원할 뿐만 아니라 악한 자를 심판하시는 것이에요. 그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목적이에요. 종말은 와야 되는 것이에요. 또한 구원의 완성이 종말을 통하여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구원의 완성이 아니에요. 그분이 오셔서 온 땅의 모든 불의와 악을 제거하시고 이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는 것이 구원의 완성이에요. 그것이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이에요. 그것까지 우리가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여섯 번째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세상에 임하는 심판과 재앙 가운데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며 지키신다. 아멘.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신의 백성을 지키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심판을 들으면서 계시록을 보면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종말을 사모하며 계시록에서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말을 우리가 기도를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들을 좀 살펴봅시다. 그 다음에 이제 같이 보면 7개의 심판 시리즈인 인과 나팔과 대접 심판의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인가를 지금 살펴볼 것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신데 여기에는 두 가지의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는요, 명시적인 것과 명확한 것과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불명확한 것으로 구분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인, 나팔, 그 다음에 대접 심판의 7개의 심판, 각각의 심판이 시리즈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보다 보면 하나는 어떤 것들은 명확한 것들이 있어요. 그러나 어떤 것은 불명확한 것이 있어요. 근데 이것을 우리가 정확히 이해하면 이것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것이 무엇이 명확하고 무엇이 불명확한지를 우리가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혼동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명확한 것이 5가지가 있는데 그 명확한 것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명확한 것입니다. 명확한 것은 첫째는 인, 나팔, 대접 시리즈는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까지 기간을 포함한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명확한 것입니다. 인, 나팔, 대접은 모든 하나님의 심판은 예수님의 초림, 예수님의 초림이라고 했지만 그 초림 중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이제 승천하신 이후부터 종말이 시작된 것이에요. 그때 시작해서 예수님 오신 재림 시간까지 이 모든 것이 나팔과 대접과 그 다음에 인심판을 모두가 이 안에 다 들어간다는 것이에요. 즉 심판은 언제부터냐면 예수님의 초림 이후, 승천 이후부터 시작된 것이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의미에서는 인심판, 대접심판, 나팔심판의 과정 속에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분명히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두 번째 내용 보도록 합시다. 두 번째 내용은요. 인, 나팔, 대접 심판이 갈수록 강도가 점점 강화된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심판이 점점점 갈수록 강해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을 때 인과 나팔과 그다음 대접 심판을 살펴봤을 때 첫 번째 인 심판이 가져온 것과 두 번째 나팔 심판이 가져오는 결과들과 세 번째 대접 심판이 가져오는 결과들이 차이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점점점 강도가 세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갈수록 강도가, 하나님의 심판의 강도가 세진다 하는 것은 명확한 것입니다. 세 번째 내용을 보도록 합시다. 세 번째는요. 인, 나팔, 대접 심판 시리즈는 첫 번째에서 일곱 번째까지 시간적 순서를 내포하지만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 인심판과 그 다음에 마지막에 대접 심판 일곱째 심판은 이것이 순서와 그러니까 시간적인 아니라 내용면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라는 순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내용적인 면에서 순서를 가지고 있지만 이것이 그 뒤에 나오는 시간적 순서로 짜여있지 않다는 것이에요. 시간적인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 인을 뗀 다음에 두 번째 인을 뗄 때 두 번째 사건이 일어나고 세 번째 인을 뗄 때 세 번째 일어나고 인 심판이 일곱 번째 끝나고 나니까 그 다음에 나팔 심판이 첫 번째 뗄 때 인 심판이 일곱 번째 끝난 다음에 나팔 심판이 첫 번째가 일어나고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 시간의 개념이 아니라 이것이 뭐냐면 형식과 그 다음에 내용에 관한 것이 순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지 그것이 시간적으로 이거는 이때 일어나고 저건 저때 일어나고 시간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일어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왜 그러냐면 계시록을 해석할 때 잘못 해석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사람들은 계시록을 생각할 때 이것이 순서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이것이 시간적인 순서를 가지고 있다고 착각을 해요. 그 첫 번째 인심판이 벌어졌을 때 흰 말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우리 일반적으로 어떻게 해석하냐면 전쟁을 해석해요. 아, 전쟁이 일어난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붉은 말이 나타나요. 이것을 내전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내전이 일어났어요. 세 번째 말은 검은 말이에요. 이것은 기근의 상징이에요. 그럼 기근에 대한 것. 그 다음에 네 번째 말은 이것이 청황색 말이에요. 이것은 질병과 또한 여러 가지 각종 질병만 사람들이 이제 죽음에 이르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전쟁이 일어나고 내전이 일어나고 기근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청황색 말은 죽음이 있다. 이렇게 순서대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그럼 첫 번째 인 내용들이 다 끝나갔으니까 그 다음에 나오는 나팔 심판의 첫 번째 땅에 대해서, 두 번째 바다에 대해서 이렇게 순서대로 가느냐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같이 오는 것이 동시에 시간적으로 이것이 하나하나가 아니라 동시에 같이 오는 것이에요. 여러분, 전쟁 시가 끝났어요. 이제 전쟁이 안 옵니까? 아니에요. 지금도 여전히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내전이 이제 끝났으니까 내전 어느 시기에만 옵니까? 지금도 내전이 있어요. 지금도 중동지방에 시리아에서 지금 내전이 나가서는 지금 아이들 죽고 한 것 때문에 계속 뉴스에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내전이라는 것들이 뭐 한두 군데가 아니잖아요. 전쟁이 또 한두 군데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기근이 또 한두 군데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것을 시간적으로 순서적으로 온다고 착각하면 안 돼요. 함께 오는 것입니다. 함께 이거 시간에 관계없이 모든 것이 계속해서 함께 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시간과 상관없이 인나팔 대접 심판은 계속해서 오는 것입니다. 강도가 점점 시간이 갈수록 세진다는 사실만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봅시다. 세계 심판 시리즈는 구약적 약속의 성취로서 종말론적 심판으로 주어지는 것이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봤을 때 구약적 약속의 근거, 심판이 구약의 내용과 비슷했죠. 뭐가 그랬죠? 황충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물이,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보면 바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것이 뭐가 나타나면 구약에서 출애굽 시에 나타났던 10가지 재앙의 모습과 비슷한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 또한 그것만 아니라 구약에서 선지서에서 계속 나오는 것이 뭐냐면 종말에 대한 심판에 관한 내용이 나와요. 이 내용들이 구약의 약속이죠. 하나님의 여호와의 날에 크고 두려운 날, 이런 심판의 날이 계속해서 구약에 증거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종말론적 심판으로 주어지는 성취로서 그것이 이제 성취가 되는 것이. 그러니까 신약에서 지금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이 종말론적 심판은 단순히 지금만이 아니라 구약에서 약속한 것이 이미 성취에 대해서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됩니다. 여기서는 명확합니다. 그 다음 봅시다. 다섯 번째는 나팔과 대접 심판은 인심판의 강조를 위해서 두 번 등장하고 있다. 인심판에 보면 인심판과 나팔 심판과 대접 심판이 나옵니다. 이것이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을 때 이것이 각기 독립적으로 하나가 온 다음에 다음 것이 오고 다음 것이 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함께 섞여서 오는 것이며 이것이 강조를 하기 때문에 점점점 강도가 세질 뿐만 아니라 이것은 인심판이 다음에 나팔 심판이 오는 것과 대접 심판은 강도가 점점 세진다는 의미는 이것은 인심판을 강조하기 위해서 나팔 심판과 대접 심판이 연속해서 계속해서 같은 내용을 반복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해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나팔 심판과 대접 심판에서 우리가 알다시피 땅과 하늘과 하늘의 별들과 그 다음에 물들과 강들과 바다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심판에서 동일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됐습니다. 즉 나팔 심판과 대접 심판은 동일한 것이, 또한 이것이 첫 번째 인심판의 내용들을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내용을 보도록 할까요? 불명확한 부분을 좀 보도록 합시다.
불명확한 부분을 볼 때 먼저 이것을 보기 전에 우리가 좀 앞에 내용 중에서 하나 더 생각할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명확한 부분에서 왜 우리가 이것들이 시간적인 순서가 아니라고 하냐면, 그렇게 볼 수 없다고 생각하냐면, 인심판의 경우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사이, 다섯 번째의 인을 뗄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인을 뗄 때에 그 인이 다섯 번째 인을 떼는 순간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백성들이, 순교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그 제단 앞에서 사람들이 청원하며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런 장면 속에서 이것이 순서적으로 시간 순서상 되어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 부분을 좀 보도록 할까요? 6장, 계시록 6장 9절 말씀 보도록 합시다. 6장 9절 같이 읽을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아멘. 다섯 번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섯 번째 인을 떼는데 하나님 말씀과 그 다음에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사람들. 이 사람들은 무슨 사람이에요? 순교한 사람들이. 왜 순교라고 생각하죠? 하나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 때문에 그래요. 여기서 말하는 그들이 가진 증거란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다는 것이, 진리를 증언하고 진리를 수호하며 보존할 뿐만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 거짓 증언하거나 또한 그것을 숨기거나 또한 그것을 부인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즉 이들은 순교자들이에요. 근데 순교자들인데 이들이 어디에 있냐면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요. 하나님의 하늘의 보좌의 제단 아래에 그들이 앉아 있습니다. 이들은 죽은 사람들이에요. 영혼들이에요. 이들이 첫 번째 인 떼고 두 번째 인 떼고 세 번째 인을 떼고 네 번째 인을 떼고 다섯 번째 인을 뗄 때에 이들이 이런 모습을 보이거든요. 그러면 이들은 그동안에는 가만히 앉아있다가 다섯 번째 인 떼니까 그때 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청원하고 있냐? 사실은 그런 분은 아니에요. 이들이 계속해서 청원하고 있으면 아니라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는 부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즉 죽은 영혼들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죽으면 죽은 후에 영혼이 멸절되거나 또한 죽은 후에 영혼이 수면 상태에 있어서 잠을 자거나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 끊임없이 하나님 나라를 청원하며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그런 것이. 이 부분은 좀 더 나중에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이제 불명확한 부분이에요. 즉 불명확한 부분이 무슨 말이냐면 해석하기가 모호한 부분이에요. 이야기가 좀 모호한 부분이에요. 그 부분을 첫 번째 살펴봅시다. 첫째는요, 네 마리의 말이 누구를 상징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명확하게 알 수 없다는 것이다. 흰말, 붉은 말, 검은 말, 청색, 청황색 말, 이것을 제가 아까 전쟁, 기근, 전쟁, 내전, 기근, 또한 이게 질병, 우리가 바이러스나 이런 걸 통해서 우리 몸의 질병을 통해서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는 이런 모습도, 그 죽음을 당하는 이런 것들 상징한다고 표현하지만 사실은 학자들마다 의견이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정확하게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우리가 정확히 잘 몰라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것이 심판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에 있어서 하나님의 진노가 이 땅에 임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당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무엇을 모르냐면 하나님의 심판이 올 것이냐 안 올 것이냐를 모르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고통을 당할 것이냐 안 당할 것이냐를 우리가 모르는 것이 아니에요. 분명히 고통을 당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합니다. 근데 무엇을 모르냐면 어떠한 방법과 어떠한 형식으로 될지 우리가 모른다는 것이 이해가 되십니까? 이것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해서 어떠한 방법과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드러나서 우리가 고통을 당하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즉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무슨 일을 어떠한 일들을 통해서 그들이 괴로움을 당하게 될지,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 나타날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 다음 내용 보도록 할까요? 두 번째 봅시다. 어떠한 형태와 장소와 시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인지에 대하여 알 수 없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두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형태, 장소, 시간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형태, 장소, 시간은 우리가 몰라요. 그러니까 어느 때 어느 시간이 일어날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근데 계시록을 잘못 해석하는 사람들이 항상 하는 말이 지금 어느 시대다, 지금 어떤 재앙이 임할 것이다, 이런 예언들을 하는데 사실은 그것은 잘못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언제인지 알지 못해요. 어떤 형태로 올지 알지 못해요. 왜냐하면 이것이 분명하게 성경에서 어떤 형태요, 어떤 시간에 임할 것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것을 결코 우리 가운데 허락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9.11 테러라든지 이런 재난이 일어나고 중동의 전쟁이 일어나고, 아 이것이 지금 무슨 지금 흰 말이 지금 흰 말의 심판이 임하는 것이야, 청황색 말의 심판이 임하는 것이야, 이런 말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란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시간과 장소와 또한 형태가 어떤지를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 내용을 좀 보도록 합시다. 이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심판 시리즈 중간중간에 기록되어 있는 삽입된 내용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이 부분은 오늘하고 이제 다음 주에 우리도 좀 더 깊이 살펴볼 것입니다. 첫 번째 내용을 보도록 할까요? 다섯 번째 인을 뗄 때 일어난 일인데요. 인의 지금 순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인, 두 번째 인, 세 번째 인, 네 번째 인이 나오고요. 다섯 번째 인, 여섯 번째 인, 일곱 번째 인이 나와요. 첫 번째 인을 뗄 때 흰 말이 나타납니다. 흰 말이 이기려고 하죠. 붉은 말이 나타나고요. 검정 말이 나타나고 청황색 말이 나타납니다. 이것이 네 개가 한 쌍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이 재앙 심판의 시리즈는 쌍을 이루고 있죠. 첫 번째 앞에 네 개는 항상 동일한 동류의 것으로, 동질의 것으로 항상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유가 뭐라고 했죠? 내 사라는 의미가, 성경에서 사라는 의미가 무엇을 상징합니까? 동서남북 모든 것이, 모든 지역을 말해요. 그래서 항상 사가 나옵니다. 실이라는 것은 완전한 수를 말하고요. 지금 흰 말, 붉은 말, 검정 말, 청황색 말은 네 개의 쌍으로 모든 지역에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다섯 번째 인을 뗄 때에 이것이 재앙이 심판의 어떤 모습이 아니라 순교자들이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난다는 것이에요. 또한 일곱 번째 인을 뗄 때에는요, 하늘의 침묵이 나타나요.
하늘에서 반 시간 동안 하늘이 침묵하고 있습니다. 이게 7장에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왜 하나님의 재앙이 인을 떼는데 다섯 번째 인을 뗄 때와 일곱 번째 인을 뗄 때는 어떤 재앙이 아니라 성도들의 모습이 나타나는가 하는 부분이에요. 이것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가 부분이에요. 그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성경 구절을 보면 아까 우리가 읽었던 6장 9절입니다. 다섯 번째 인을 떼실 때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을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들이 순교를 당해서 그 제단 아래서 지금 앉아 있습니다. 근데 이들이 지금 10절 말씀에 뭐라고 말하는지를 보도록 합시다. 10절 말씀 봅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아멘. 아멘. 사실은 이 원문을 보면요, 첫 번째 문구가 뭐냐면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이렇게 그 죽임을 당한 순교자들이, 영혼들이 하나님께 외치는 장면이 첫 번째 나와요. 즉 뭐라고 외치냐면 그 하나님의 제단 아래에서 이들이 영혼들이 어느 때까지 하시렵니까? 라고 막 청원하며 하나님께 막 기도하고 있어요. 근데 무엇에 대해서 어느 때까지 하시렵니까? 라고 청원하냐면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여기 땅에 거하는 자들이라는 것은 누구를 가리키냐면 믿지 않은 불신자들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며 배반하며 또 하나님의 모욕 모독하며 또 하나님을 업수히 여기며 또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반항하며 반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대항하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이들에 가리켜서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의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즉 이들은 자신의 피를 지금 갚아달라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것이 뭐냐면, 우리는 흔히 피를 갚아달라고 하면 이것이 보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그렇지요. 이 구절에서 지금 말하는 것이 그런 느낌, 뉘앙스 아닙니까? 주여 어느 때까지십니까? 우리의 피를 안 갚아주십니까? 그러면 나를 죽인 사람들을 그대로 죽여서 죽이란 말, 즉 보복하라는 말, 이런 뉘앙스로 우리가 인식하기 쉽지만, 사실 본문에서의 주의 피를, 아니요, 주께서 우리의 피를 갚아주지 않겠습니까? 않기를 어느 때까지 합니까? 이런 표현은 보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의로움과 거룩함을 드러내라는 청원이에요. 이 본문의 의미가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십시오라는 청원이에요. 얘가 나를 한 대 때렸으니까 얘도 한 대 맞게 해주세요, 이 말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었던 것이 참임을 증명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위해 살았던 것이 진실한 것임을 나타내십시오 라는 청원을 드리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서 그 모든 불의와 악을 멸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만이 참된 하나님임을 저들로 하여금 보여지게 하십시오 라는 것이, 즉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의로움이 나타나기를 이들은 기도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지금 보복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에 대한 청원이요, 하나님의 의가 성취되기 원하는 것이에요. 즉 이들의 기도는 무엇을 위한 기도냐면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며 하나님 나라가 온전하게 되어지는 것이, 이것을 지금 고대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살아가는, 우리가 지금 코에 호흡이 있어서 이 땅에 숨을 쉬고 살아가는 동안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하나님 나라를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죽어도 주님 앞에 갔을 때도 우리는 구원의 완성을 꿈을 꾸며 그 완성을 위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외치며 소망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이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는 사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완전하게 우리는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거룩함들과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우리는 완전하게 느끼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 말미암아서 조금씩 우리는 그걸 느끼며, 아, 하나님 나라가 오셔야 되겠구나. 이 땅에 죄악과 불의가 없어져야 되겠구나. 하나님 이 땅에 고통받는 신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그래 주의 나라가 임하여서 이 땅의 모든 불의와 악이 끊어지게 도와주시고 이 땅에 사단의 세력이 멸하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를 이 땅에 드립니다. 그런데 그 나라에 갔을 때는 이제 모든 것이, 모든 죄악과 모든 불의가 불의에서 벗어난 상태가 될 때는 우리는 더 분명하고 더 뚜렷하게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되는 것이에요. 그 나라를 더 사모하며 그 나라를 열망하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죽은 다음에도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의로움과 공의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또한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우리는 갈망하며 그분이 높임 받고 그분이 또한 영광을 받기를 소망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자입니다. 신자는 살았을 때나 죽었을 때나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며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심을 나타내는 것을 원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신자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지금 그러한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루어 가시는 것을 좀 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 내용, 그 다음 볼까요? 첫 번째로, 이 심판들이, 이러한 내용들이 우리가 보여주는 의미예요. 이것이 우리가 나타내는 것이에요. 첫 번째로는 이것이 인 심판 가운데 주어짐으로 심판은 성도들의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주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인 심판 가운데 다섯 번째의 성도들의 순교한 자들이 청원의 기도가 들어갔다는 것은, 이것은 종말은 누구를 통하여 오냐면 종말은 성도들의 청원과 기도를 통하여 종말이 앞당겨지는 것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누구를 통하여 오냐면 그리스도 예수께 이 땅에 오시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나라가 오고 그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소망하는 성도들의 기도가 그 모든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 함께 참여함으로 우리는 거룩한 그 참여 가운데서 또한 영광스러움을 맛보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 또한 그 나라가 오늘 기도함을 삼아서 하나님 나라가 오는 것을 앞당기며 그 나라가 속히 오기를 우리는 청원함을 삼아서 하나님 나라 임함을 우리는 그 일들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기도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주님께서 주기도문 속에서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가예요. 하늘에서 하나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 원하나이다. 이게 첫 번째예요. 왜냐하면 그의 나라가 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야 이 땅의 모든 죄악들이 멸하며 또한 깨끗해지며 우리는 새롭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서 기도함을 삼아서 그 나라가 오게 하시는 것이에요. 그 일에 우리가 사용되고 쓰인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지 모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하나님 나라가 옵니다. 우리는 깨어서 그 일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첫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그것이고, 두 번째는 보면요, 죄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지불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죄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지불됩니다. 성도들의 청원과 기도를 통하여서 죄를 지은 자들에게는, 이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됩니다. 세 번째 내용 보도록 합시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자기 백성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종말이 그렇습니다. 종말은 성도들의 기도에 의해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구절에 대해서 8장의 계시록 8장 13절 말씀을, 8장 1절과 3절 말씀을 좀 보도록 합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아멘. 8장 1절 말씀에는 8장 1절 말씀에 여기서 이제 반 시간쯤 시간이 지나냈어요. 일곱째 인을 뗐습니다. 반 시간쯤 하늘이 고요했습니다. 고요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기도를 듣기 위한 것을 우리 이해합니다. 하나님께 그 청원을 듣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합니다. 즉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이. 그 다음에 8장 6절 말씀 보도록 합시다. 5절 말씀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아멘, 아멘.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향을 담아서 향과 함께 하나님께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우리의 기도를 담았던 그 향로에 제단에 불을 담아서 쏟기 시작합니다. 이걸 무엇을 상징하냐면 성도들의 기도를 통해서 이 땅에 심판과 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된다는 것이. 즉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의를 나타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을 또한 종말을 하나님께서 세워간다는 것입니다. 종말은 그냥 오는 것이 아니에요. 계시를 통하여 우리가 알게 되는 종말이라는 것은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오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종말을 우리로 하여금 참여하도록 우리를 부르실 뿐 아니라 종말에 우리가 참여해서 함께 종말을 만들어가길 원하시는 것이에요. 성도들이 어떻게 종말에 참여합니까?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종말에 참여할 뿐만 아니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오기를 소망하여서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종말을 가만히 기다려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종말에 참여하며 종말을 만들어가는 자가 바로 신자입니다. 우리는 종말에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뿐만 아니라 종말에 하나님께 기도함을 삼아서 종말을 세워가며 종말을 이끌어가며 종말을 불러내고 있는 자들이 바로 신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통하여서 오기 때문에 그래요. 이 땅의 모든 죄와 악과 불의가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사라질 뿐만 아니라 이 땅이 온전케 되어서 이 땅의 모든 불의와 악이 제거되는 것이 누굴 통하여? 성도들의 기도를 통하여 그렇습니다. 지금 살아서 이 땅에 존재하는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오고 있고, 또한 순교자의 피를 흘리고 이미 하나님의 제단 아래에 앉아있던 제단 아래에 있는 수많은 순교자들 또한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든 것은 종말을 기도하고 있는 것이에요. 로마서 8장에서 만물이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날 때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 속에는 종말이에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될 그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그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는 것은 여러분 종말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나는 상관없는, 그냥 나는 이렇게 막 살아가도 종말은 오게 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종말은 하나님께서 나를 참여시키고 또한 나의 기도를 통해서 오게 하실 뿐만 아니라 내가 그 일에 동참하여 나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또한 하나님 나라의 일에 내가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있습니다. 그 종말을 앞당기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시기를 우리가 바라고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오시고 계십니다. 그것을 기대하며 그것을 확신 가운데서 오늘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합시다. 우리 같이 기도.